이달 말부터 강릉 지역에 신규 아파트 분양이 전망됩니다. 민간공원 특례 사업으로 1,300세대 규모인데요. 분양가가 논란입니다.
강릉 지역 아파트 중 가장 높은 분양가가 예상되는데 지자체가 미술관 건립 등 추가 사업을 요구해 가격 상승을 부추겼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박건상 기자가 보도합니다.
민간공원 특례 사업으로 추진되는 강릉 교동 7공원 아파트 1300세대 규모로 6월 말 분양 예정입니다. 최근 강릉 지역은 아파트 분양 열기에 투기 열풍까지 더해지면서 분양가는 역대 최고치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시행사가 3.3제곱미터당 1,300만 원 수준의 분양가를 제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시행사가 제시한 분양가대로라면 강릉에서 분양된 아파트 가운데 가장 높은 분양가를 기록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지난 1월 평균 13대 1의 청약 경쟁을 보인 아파트의 분양가는 1,100만 원대. 최근 입주를 시작한 유천지구 아파트 분양가가 900만 원대인 것을 감안하면 입주자들의 부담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더 큰 문제는 강릉 지역에 불고 있는 투자 열풍이 언제 끝날지 모른다는 겁니다.
네. 언젠가는 조금은 빠질 우려에 대한 위험성은 서울이나 수도권보다는 조금 높은 건 사실이에요.
이런 가운데 지자체가 분양가 오름세를 부추겼다는 논란도 일고 있습니다. 교동 7공원 아파트의 분양가는 당초 1,000만 원대. 강릉시가 광장과 미술관 조성을 요구하면서 수백억 원의 추가 비용이 발생해 업체가 가구당 1,000만 원 이상의 추가 부담을 떠안겼다는 겁니다.
여러 사업을 사실 시가 추가 요구하다 보니까 사업자 측에서는 사실 추가 비용이 들어갔으니까 당연히 분양가를 올려달라 그러겠죠. 그러니까 우리 의회에서는 계속 지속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애초에 계획대로 해라.
교동 2공원에 조성되는 아파트도 당초 왕복 2차선의 지하터널 건설이 4차선으로 변경돼 분양가 상승이 예상됩니다. 강릉시는 시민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불가피한 정책이라는 입장입니다.
시의 어떤 재정을 좀 부담을 완화시키고 또 명품 어떤 그 공원을 조성해서 시민들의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고자 하는 그런 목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시민을 위한 공공시설과 기반시설 조성 사업이 민간 건설사에 넘겨지면서 시민들의 부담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박건상입니다.